궁남지의 여름밤, 장순교. 비개인 궁남지는 조용히 저물고 있었다. 북적이는 사람들과 활짝 미소 짓던 연꽃들, 빗줄기에 씻긴 얼굴, 생기 찾은 수생공원, 엄숙한 여인의 합장인양 두 손 모으고 하루를 접는 모습 숙연해진다. 서동요를 부르던 백제 무왕과 신라 선화공주의 사랑의 옛터. 부여의 궁남지는 그 옛날 배 띄우고 거닐던 포룡정의 아름다운 전설이 깃든 곳. 지금은 50여 종의 홍련, 백련 등 백만송이 꽃들이 고요한 향연이 열리고 있는 곳. 궁남지의 여름은 그윽하고 청아하고 너그러웠다. 예기치 못하던 코로나에 멍들고 그늘진 가슴마다 포근하고 정겹게 안아줄 듯 넓은 연잎의 너그러움. 두 손 모은 봉우리들 도열한 듯 반갑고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는 환영의 붉은 미소 향기롭다. 더러움에 물들지 않고 곧게 자라 물 한 방울 가슴에 안고 진주알로 반짝이는 연잎의 성정 앞에서 마음을 비워본다. 수변공원을 울리는 매미소리, 가냘픈 아쟁의 현을 오르내리고 아름드리 능수버들 늘어진 잎들은 춤을 추었다. 붉게 핀 부용꽃도 넓은 치맛자락 여미며 흥에 겨운 듯 너울너울 몸짓을 한다. 어둠이 내리고 조명등이 들어오며 내뿜는 분수의 화려한 포말, 여유롭게 거닐던 무딘 시심에도 불이 들어온다. 궁남지의 여름밤은 연인들의 애련으로 잠들지 못했다.